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앙광희입니다. 자, 오늘 해볼 엉뚱한 앙뚱한 챌린지는 으아! 따라! 자, 오늘 제가 이 토르 망치한테 맞아볼 거거든요. 그래서 과연 옷을 몇 벌이나 입었을 때 이 토르 망치를 견딜 수 있을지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1단계는 나시 아무것도 입지 않은 맨살에다가 맞겠습니다. 자, 토르 나오세요. God of Thunder. Thunder, thunder, thunder. 자, 오늘의 게스트 장토르입니다. 1단계 때리세요. 아, 잠깐만. 이 근육이 이길지 저 망치가 이길지 해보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픈데? 아! 옷 입을게요. 2단계 긴팔. 근데 이거 입어봤자 소용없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 20단계까지 입을 거예요. 자, 토르 덤비세요.
예.
아, 개 무서워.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또 옷 입을게요. 알록달록. 자, 3단계 맨투맨까지 입었습니다. 와, 벌써 되게 단단해진 느낌이에요. 그럼 땀나요.
자, 출동!
자, 들어오세요. 장토르.
예.
찌랭토르. 아. 근데 별로 안 아파. 하나, 둘, 셋. 4단계 가죽 재킷. 아, 야, 끝났다. 게임 끝났다.
<laughs>
나 지금 개세다 지금 이거. 아, 개세 진짜. 아, 들어와봐. 아, 야, 잠깐만.
왜 여전히 쫄아?
오. 그래도 확실히 점점 옷을 입을수록 충격이 더 아픈 것 같은데.
아프다고 하면 때리는 내가 뭐가 되냐?
5단계 과잠바. 아, 진짜 안 아플 것 같은데 이제? 오, 근데 아파.
오!
드디어 꺼내겠습니다. 6단계 패딩. 아, 야, 잠깐만, 이거 입혀줄래? 아, 이거 그거 같아. 이거 타이어 알아? 볼록볼록볼록 하나 있잖아. 하나, 둘, 셋. 오!
진짜 안 아파?
야, 확실히 소리 다르지 않냐? 약간은 퍽! 퍽 소리 나는데. 오!
그 불안한 눈빛도 뭐지?
둘. 아, 잠깐만. 야, 둘 때리면 어떡해.
<laughs> 불안한 눈빛이 뭐지?
자, 마지막 주세요. 마지막 옷 주세요. 진짜. 롱패딩. 과연 롱패딩까지 입었을 때 정말 충격이 없을지, 그래도 조금이라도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 입혀줄래? 야, 모자는 씌울 필요 없지 않냐? <laughs> 지금은 8월달입니다. 야, 산소가 부족해지는 것 같지 왜? 야, 근데 왼쪽 맞으면 안 되냐? <laughs> 자, 마지막 7단계 나시, 긴팔, 맨투맨, 자켓, 꽈잠바, 패딩, 롱패딩까지 총 7단계. 앙광희 조지세요! 하나, 둘, 셋! 아, 나 세게 때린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맞아볼게요. 그렇게 때릴 거야? <laughs> 오, 잠깐만! 오! 하나, 둘, 셋. 확실히 아픕니다. <laughs>
오빠 비켜.
너 이거 작은 걸로 해볼까? 야, 안 아파.
안 아파?
어. 아.
자, 마지막. 이걸로 세게 때려볼게. 눈 감아, 딱. 눈 감아. 눈 감고 세게 한번 딱. 아, 이거 안 아프잖아. 이거 뭐가 아파 이게. 나 간다. 눈 딱 감고 있어. 간다. 하나, 둘, 셋.
야, 옷 좀 벗겨줘. 와. 와.
이 긴팔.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여기까지.